하지 마라. 아, 안녕하세요. 시간이 조금 지났네요. 아이고, 뭐 준비하려고 그런 건 아니고 시작하려고 그러다가 그냥 갑자기 오신 손님이 한 분 계셔서 그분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조금 시간이 조금 늦어졌어요. 죄송합니다. 이게 딱 맞춰서 해야 되는데 한 15분, 20분 정도 늦었네요. 저번에 방송할 때 제가 그런 얘기를 했었죠. 이런 얘기 했었어요. 왜 제가 삼재에 대해서 한번 더 풀어보겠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이제, 이번에 삼재가요, 10대, 20대 아이들은 부모님 도움이 있으니까 별로 삼재가 뭔지도 모르고 지나갑니다. 그리고 그냥 특별히 나쁜 거는 삼재들이 그 뱀띠 삼재 어린아이를 가졌으면은 먼 거리 여행을 간다든지, 특히 생월달 같은 때 이런 때 여행을 가거나 이러면 안 돼요. 그렇게 여행 가시면요, 잘못하면은 아이가 다칠 수도 있고 여름에 물놀이 같은 데 갔을 때 잘못하면 빠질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좀 위험할 때는 좀 피해 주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이제 30대에서부터가 이제 직장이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인데 30대, 40대 그 이후 분들, 30, 40대에 삼재가 들어오시는 분들, 뱀띠, 소띠, 닭띠 중에서 얘기를 할게요. 30대에 뱀띠, 닭띠, 소띠가 들어오면 어떤 사람은 삼재 때에 괜찮고 어떤 사람은 나쁘다고 그러는데 삼재가 겹치는 수가 있어요. 한 사람이 삼재가 겹치는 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자기 생월이 그 뱀달에 났다든지 소달에 났다든지 자기 시에 뭐 뱀시에 났다든지 소시에 났다든지 아니면 축시에 났다든지 아니면 또 유시에 났다든지 이런 사람들이 뭐 자기 생월에서 난 그 삼재가 든 데다가 그렇게 시삼재까지 든다든지 월삼재까지 끼면은 그게 한 대 맞을 매를 두 대 맞는 격이 돼요. 따닥 이렇게 따닥 아시죠? 그냥 한 대만 이렇게 딱 맞으면 되는데 그냥 두 대를 딱 맞는다 보면 좀 아프시겠죠? 그것처럼 재수가 좀 맥히고 삼재란 놈은 3대 재앙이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삼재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설명을 한다면 삼재는 들어오기 전 6개월 전에 워밍업을 해요.
그러니까 내가 내년에 삼재다 그러면 6개월 전에 삼재가 워밍을 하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생월에 본격적인 삼재가 들어옵니다. 본격적인 삼재가 들어와서 6개월 전에 들어와서 그때부터 생월 마지막 3년이 꽉 채우고 나서 그때서 싹 나가요. 그러면요, 자그만치 삼재가 어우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는데 이거 대답을 어떻게 해야 되나요? 자, 어찌됐든 지금은 댓글 대답을 못해요. 제가 설명하는 시간이니까. 그러니까 다음 시간이나 다다음 시간쯤에서 우리가 댓글이 달리는 분들한테 제가 그냥 한번 서비스 <laughs> 차원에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아무튼 이렇게 삼재가 따닥 들어올 때는 내가 아이고 큰일 났다 라고 좀 생각을 해주셔야 되고, 특별히 이렇게 될 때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사업에 크게 벌리면 안 돼요. 뭘 또 뭐 누가 막 옆에서 막 요 삼재 때요 그 사가 껴요. 다시 말해서 그 아주 안 좋은 사람들이 옆에서 이래요. 아, 이 사업을 하면 많이 부자가 될 수 있다. 돈 조금만 투자해갖고 이만큼을 벌어. 그러니까 100원 투자해서 10억을 번다고 뭐 이런 뻥을 까기 시작하는데 그거에 나도 모르게 귀가 잘 안 듣다가도 벌렁벌렁해요. 귓구멍이 얇아가지고 그냥 막 덜렁덜렁 하면서 그걸 딱 들어요. 그래갖고 없는 돈에 전세 빼고 어느 땐 융자 얻고 대출 얻고 꾸어다가 갖다 집어넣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마지막에 그게 딱 좀 나면은 그 사람은 어찌됐든 판단을 누가 내렸어요? 본인들이 내렸어요. 그 사람들한테 원고를 할 필요가 없어요. 어찌됐든 내가 결정한 거니까. 돈을 손해가 나도 내가 손해 났잖아요. 내가 손해 나면 어때요? 나만 억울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삼재 때는 될 수 있으면 절대로 돈을 투자해서 사업을 번창을 시킨다든지 이런 일은 절대 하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만 큰 그 늪에 빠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별히 악삼재라고 제가 분류하신 분들은 그분들은 뭐 저한테 오셔서 뭐 악삼재라고 해서 한 분들도 있겠지만은 여기 지금 인터넷상에서는 이 실시간상에서는 제가 어떻게 말씀을 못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공개적으로 뭐 당신은 뭐 악삼재예요. 그러니까 저한테 오세요. 제가 삼재를 막아드릴게요. 이런 소리를 할 수 없는 처지니까 이거는 안 하지만은 삼재 때는 웬만하시면 사업을 크게 벌려놓는다든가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 또 한 가지는요. 삼재 때 결혼을 안 하시는 겁니다. 삼재 때 혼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너무 사랑해. 사랑해서 우리는 죽어도 좋아 이러면서 만약 삼재 때 결혼하면요. 그게요. 그 이상하게요. 살면서 그게 자꾸만 악재가 껴가지고 자꾸 싸워요. 두 분이. 참 좋은 부부궁인데 자꾸 싸우다 보면 잘못하면 부부가 좋은 사이인데 삼재 때 만나서 이별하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이별하시지 않게 삼재 때는 결혼을 미뤘다. 근데 결혼을 미뤘다 하라 그랬지 동거를 미뤘다 하라는 거 아니에요. 그거 저 혼인하시기 전에 먼저 이렇게 같이 이렇게 사시는 거 있죠. 이런 거는 이제 궁합을 한번 보시고 결혼을 하셨으면 좋겠고, 궁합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궁합이 왜 중요한지를 또 설명을 한다면 궁합은 세 가지 조건이 나와요. 궁합이 잘 맞으면 첫째, 부부가 금슬이 좋고요. 두 번째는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재산이 잘 모여요. 돈을 모아도 잘 버는데 돈이 안 모이고 자꾸 손가락 사이에 물 받아놓은 거 뭐냐 쏙 물이 빠져나가잖아요. 그러면 돈이 안 모이잖아요. 근데 돈이 차곡차곡 붙어서 이렇게 쌓이는 거 보고 금전이 모인다 그러죠. 재물이 모이고요. 세 번째는 자손들을 낳으면 효자 아들을 낳든지 아니면 그 아들이 공부도 잘하고 부모 말도 잘 듣는 아주 효둥이들이 나와요. 그래서 웬만하면 그 궁합은 꼭 잠깐이라도 이건 설명한 거니까 이건 중요한 게 아니지만 궁합은 꼭 보시도록 하시고 넘어가십시오. 궁합은 또 제가 좀 잘 봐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와주세요. 와주시면 근데 뭐 여기서 다 얘기할 수 없으니까 어떤 궁합이 좋다는. 그리고 궁합은요, 겉궁합은 안 좋아도 돼요. 속궁합만 좋으면 돼요. 근데 여기서 속궁합이란 그 저기가 그 잠자는 게 속궁합이 아닙니다. 잘못들 인식해요. 겉궁합은 궁합이 좋아요 이러면 겉궁합은 좋은데 속궁합이 안 좋아요 그러면 둘이가 잠자리가 안 좋다는 줄 알아요. 천만에요. 그거하고는 아주 많이 틀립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40대, 50대, 60대, 70대를 말씀드릴게요. 40대, 50대, 60대, 70대는 40이 넘으면 이제 거의 굉장히 힘들게 막 뛰어가야지 되는 때죠. 열심히 살고 아이들이 뭐 고등학교나 대학을 막 이렇게 하고 사업도 또 어느 정도 기반을 이렇게 다 닦아야 되고 이러는 처지가 딱 되었는데, 요때는 삼재가 들 때는 웬만하시면 직장을 이동을 한다든가, 나 직장 좀 바꿔볼까? 나 여기가 너무 힘들어. 삼재 때는 다 힘들어요. 근데 다른 데서 오라 그런다고 자기가 아, 나 이제 가면은 잘할 수 있어 이러면서 그냥 딴 곳으로 돈 조금 더 준다 그래갖고 홀라당 가거든. 잘못하면 거기 가서요 얼마 안 있다가 칵 하고 잘려요. 아니면 그 회사가 문을 탁 닫든지. 이래서 갑자기 백수가 되는 경우가 있죠. 그러니까 절대로 삼재 때는 이동 변경을 안 주는 겁니다. 이동 변경을 주면 잘못하면 이동 변경이 크게 나한테 손재가 날 수가 있으니까 이동 변경을 될 수 있으면 변화수를 주지 않는 것이 좋겠다. 그리고 또 50대 60대를 말씀을 드릴게요. 50대 60대는 안정은 좀 돼 있는데 건강의 문제가 또 많이 나올 거예요. 아픈 사람들이 나와요. 아픈 사람들이 어떻게 나오냐면 갑자기 멀쩡하던 사람이 삼재가 들면서 풍이 오는 사람도 있고요. 갑자기 다리를 무슨 사람들이 큰 수술을 하게 된 사람도 있어요. 만약에 내년에 삼재인데 수술 계획이 만약 있으시다면 올해 지금 하세요. 지금. 올해 아직까지 동지가 안 지났기 때문에 빨리 하시는 게 좋겠죠. 이럴 때는 한 번쯤 물어서 하시는 것도 굉장히 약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더 긴 얘기는 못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70, 80을 70, 80이 되시는 분들은요. 삼재가 걸리면 뭐가 무서우냐면요. 명인 사람이 죽는 게 두렵죠. 그러나 죽는 것보다 제일 무서운 건 아픈 거예요. 아프고 내가 마음대로 수족 못 쓰고 아프고 이렇게 될까 봐 걱정을 하시는데 이런 것들이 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삼재 때에는 될 수 있으면 한 번쯤은 좀 곰곰이 생각해서 짚고 넘어가시는 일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삼재풀이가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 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댓글이 잘 지금 제가 잠시만요. 아, 저 삼재띠가 뭔가요? 란 댓글이 하나 있네요. 여기 보니까 삼재띠는요. 저번 주에 얘기를 했는데 아직 못 들으셨나요? 뱀띠, 소띠, 닭띠예요. 그 중에서 뱀띠는 유난히 나쁩니다. 그리고요, 내년에 이제 그 뱀띠들은 한 번쯤 한 번쯤 두들겨 보세요. 누구를 내가 삼재가 진짜 나쁜지 좋은지 한 번쯤은 알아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이번 주에는 여기까지 하는데요. 다음에는요, 제가요, 다음 주쯤에서는 그 꿈풀이 저번에 해주겠다 그러고 못 해준 거 있잖아요. 그거를 한번 제가 그러면 이제 제가 예전엔 참 예뻤는데 지금은 뭐 나이가 있어서 그런가 좀 안 예쁜데, 그냥 다음 주에는 안경을 쓰고 댓글란을 한번 구경을 하면서 댓글 다는 걸 내가 그냥 말씀으로 해서 꿈풀이를 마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거 안 해드려서 솔직히 얘기해서 꿈풀이를 못 해드렸더니 뭐 좀 불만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그 중에서 꿈풀이를 몇 개 뽑아서 해드리고요. 그렇게 하는 걸로 다음 시간을 보내겠습니다. 또 많은 것들을 시청해 주시고요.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요. 제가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을 하는데 제가 그렇다고 해서 10사람, 100사람, 1000사람을 다 맞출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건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종료했습니다. 댓글 많이 올랐지? 아, 다 끊겼어.